오늘 하세나 본문은 여호수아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라합은 성벽 위에 있는 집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창문으로 밧줄을 늘어뜨려 그들을 달아내려 주었다. 그리고 여인은 그들에게 말하였다. 뒤쫓는 사람들이 당신들과 마주치지 않도록 산으로 가십시오. 거기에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사람들이 돌아간 다음에 당신들이 갈 길을 가십시오. 그 사람들이 그 여인에게 말하였다. 당신이 우리와 맺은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겠소. 이렇게 합시다. 여기 홍색 줄이 있으니 우리가 이 땅으로 들어올 때에 당신이 우리를 달아내렸던 그 창문에 이 홍색 줄을 매어 두시오. 그리고 당신의 아버지와 어머니와 오라버니들과 아버지 집안의 모든 식구를 다 당신의 집에 모여 있게 하시오. 누구든지 당신의 집 대문에서 밖으로 나가서 죽으면 그 죽음에 대한 책임은 죽은 사람 자신이 져야 하며 우리는 책임을 지지 않겠소. 그러나 우리가 당신과 함께 집안에 있는 사람에게 손을 대서 죽으면 그 죽음에 대한 책임은 우리가 질 것이오. 그러나 당신이 우리가 한 일을 누설하면 당신이 우리와 맺은 맹세에 대하여 우리는 아무런 책임이 없소. 그러자 라합은 그들의 말대로 하겠다고 대답하고 그들을 보냈다. 그들이 간 뒤에 라합은 홍색 줄을 창에 매달았다. 그들은 그곳을 떠나 산에 다다라서 사흘 동안 거기에 머물러 있었다. 뒤쫓는 사람들은 모든 길을 수색하였으나 정탐꾼들을 찾지 못하고 되돌아갔다. 두 사람은 산에서 다시 내려와 강을 건넜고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이르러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보고하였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그 땅을 모두 우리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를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앞선 내용에서 라합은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위기에서 구해주고 그들로부터 자신과 가족들의 안전을 보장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합은 두 명의 정탐꾼들을 탈출시키려 합니다. 이미 성문이 닫혔을 뿐만 아니라 정탐꾼들의 신분이 드러나 성중의 소식이 퍼졌을 것이기에 은밀한 비상탈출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날이 어두워진 상태에서 남들의 눈에 띄지 않게 창문으로 밧줄을 늘어뜨려 그들을 달아 내려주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시 라합의 집이 위치했던 곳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라합의 집은 성벽 위에 있었습니다. 당시 고대 성읍에서는 성벽이 단순히 방어용 구조물이 아니라 그 위에 집을 지어 거주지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여리고 성벽은 상당히 크고 두꺼운 구조였으며 그 위에 가옥들이 지어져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라합의 집도 이러한 구조의 일부였으며 창문이 성벽 바깥을 향해 있었기 때문에 정탐꾼들을 줄로 내려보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라합은 창녀라고 불렸으며 당시 사회에서 라합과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나 사회적 소외 계층들은 성벽의 안쪽이 아닌 성벽 외부로 내몰렸습니다. 그래서 라합의 집이 성벽 위에 있었던 것은 그녀의 직업과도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라합의 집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며 변방으로 밀려난 소외된 자들이 모여 있는 곳도 아닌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구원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했던 이 장소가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곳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라합의 믿음 때문입니다. 십육 절에서 라합은 정탐꾼들을 창문을 통해 줄로 내려주기 전에 그들에게 산으로 피하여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사람들이 돌아간 다음에 당신들의 갈 길을 가라고 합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정탐꾼들을 쫓는 수색 활동이 매우 철저하고 광범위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라합도 위험에 처할 수 있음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처한 장소와 상황이 어떠한 것과 상관없이 그곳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어려움을 감당한다면 그곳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맛보는 곳이 될 것입니다. 라합의 도움으로 탈출하게 된 정탐꾼들은 떠나기 전에 다시 라합에게 서약의 증표로 홍색줄을 주면서 이스라엘이 이 땅으로 들어올 때 그 줄을 메어두고 아버지와 어머니와 오라버니들 그리고 아버지 집안의 모든 식구들을 다 라합의 집에 모여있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누구라도 집 밖으로 나가서 죽으면 그 죽음은 자신들과 아무런 상관이 없으며 자신들의 책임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만약 라합이 정탐꾼들의 말대로 했음에도 그의 가족이 죽는 일이 벌어지면 모든 책임은 자신들이 지게 될 것이라고 말하며 서약에 대한 책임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라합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가족 전체가 구원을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가족들에게 구원이 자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라합의 가족들 역시 라합과 정탐꾼들 사이에 있었던 언약을 지켜야 합니다. 라합의 집은 마치 홍수 가운데 떠있는 노아의 방주와 같고 유월절의 재앙 가운데 피가 발라진 안전한 집과 같습니다. 만일 노아 가족 중 누군가 방주를 타지 않았다면, 또한 피가 발라진 문설주 밖으로 나간다면 재앙을 피할 수 없듯이 라합의 집 밖으로 나가는 사람은 구원에서 배제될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이 무임승차가 아닌 개인의 선택과 결단의 결과임을 말해줍니다. 여리고의 수색대를 따돌리고 탈출에 성공한 두 정탐꾼은 라합의 조언대로 산으로 올라가 사흘 동안 숨어 지내다가 산에서 내려와 이스라엘 진영으로 무사히 복귀한 뒤 여호수아에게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과 주님께서 그 땅을 모두 우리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를 무서워하고 있다라고 보고합니다. 이십사 절에 나오는 정탐꾼들의 보고는 앞서 파견된 열두 정탐꾼들의 상세하고 비관적인 보고와는 대조적으로 단순하고 자신감 넘치며 직접적입니다. 이 두 정탐꾼의 말은 구 절에 나오는 라합이 그들에게 한 말을 거의 그대로 옮긴 것이며 앞으로 여리고에서 일어나게 될 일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한 길을 준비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라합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지 못했으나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듣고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음에도 정탐꾼들을 도왔으며 그 결과로 자신과 온 집안의 구원을 보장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라합의 믿음의 행동은 앞으로 이스라엘이 여리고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을 온 이스라엘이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으로 나와 주변에 생명과 소망의 메시지를 흘려주는 오늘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Jesus의 사람 훈련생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제자 훈련을 통해 Jesus을 알아가고 닮아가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